반갑습니다. 네이버 카페 미행주를 운영하고 있는 소금인형이라고 합니다. 이번 영상은 2월 22일 매일 수익이 나는 무손절 방목매매 수익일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 포착 종목 수익 매도가 SK하이닉스, PSK홀딩스, 가온칩스 세 종목이 있었는데요. 가온칩스는 상한가를 갔습니다. 그리고 PSK는 25%대까지 25%대까지 급등을 해서 분할 매도해서 수익이 크고요. 상한가를 가서 또 수익이 큽니다. 가온칩스는 2월 13일 종가 매수를 하였는데 7거래일 만에 상한가를 갔고요. PSK 홀딩스는 2월 8일 종가 매수 후에 8거래일 만에 25%대 급등을 했었습니다. 신규 투자가 15종목이 있었고 수익 매도가 5종목이 있었습니다. 신규 투자가 이렇게 많아진다는 것은 시장이 좋아지고 있다는 것을 반증합니다. 그래서 앞으로의 장이 우상향하리라고, 당분간은 우상하리라고 예상을 해봅니다. 오늘 수익이 28만 1,000원대고요. 월 수익은 290만원대입니다. 연 수익은 539만원대고요. 주식 입문은 누계 수익이 1억 3,900만원대입니다. 1억 4천이 다 됐네요. 네. SK하이닉스가 3%대 수익을 냈고요. PSK홀딩스가 7%대 수익입니다. 가온칩스 8%대고요. 한솔 아이원스가 2%대. 네. 백산이 3%대였습니다. 한솔 아이원스가 좀 꽤 시간이 걸렸습니다. 예. 인내를 하고 기다린 보람이 있었습니다. 자, 이제는 이제 포착 종목을 좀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2월 22일 매일 수익이 나는 방목매매 수익 종목을 포착해 드립니다. 무손절 매매고요. 네. 자, 무손절 방목매매법을 먼저 소개합니다. 무손절 방목매매법을 공부할 분은 공포와 탐욕을 버리고 편안하고 안전한 아래 매매법으로 자립을 하는데 도움이 되면 좋겠습니다. 방목매매는 양치기 혼자서 수백 마리의 양들을 자유롭게 방목해서 키우는 방식으로 0.5%의 비중으로 200종목 이상 보유합니다. 그러므로 분할 매수와 비중을 지켜야 합니다. 주식은 매수하면 빠질 확률이 더 높아서 빠지면 2차, 3차 분할 매수를 해서 빠른 수익 전환을 하는 좋은 방식을 지켜나갑니다.
자, 100만원으로 10억 만들기 프로젝트를 안내합니다. 100만원으로 4년 만에 1000만원을 만들고 1000만원으로 4년 만에 1억을 만들었습니다. 이제 1억으로 4년 만에 10억 만들기를 하고 있습니다. 표와 같이 매일 5%씩 꾸준히 수익을 내면 복리의 마법으로 성공을 하게 됩니다. 자, 100만원으로 1000만원. 뭐 아래 내용들 쭉 보시면 되고요. 네, 1000만원으로 1억이 됩니다. 기술적인 분석 아래 5가지는 스스로 해보셔야 하고요. 무손절 방목 3대3대4 매매법입니다. 눌림목 매매와 돌파 매매를 하고 있고요. 매수 비중은 아래와 같습니다. 자, 분할 매수 네, 아래 내용 참고하시고요. 매도 방법 아래 내용 참고하시고요. 손실 대응 방법도 아래 내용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예, 재매수 종목이 SK하이닉스, PSK홀딩스, 가온칩스 세 종목이고요. 일반 스윙 종목입니다. S&T 다이내믹스, 사조대림, 영원무역홀딩스, STI, SK스퀘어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종목이네요. 재매수까지 하면 8종목입니다. 네. 항상 종가 매매를 원칙으로 하고 급등 시에 이렇게 매도를 하고 있습니다. 자, 종목을 좀 볼까요? 예. 일단 뭐 SK다이내믹스를 보겠습니다. 아, S&T입니다. 죄송합니다. 자, 일봉 차트를 보면 이렇게 주가가 빠지다가 다시 또 돌파를 했죠. 예, 돌파를 했습니다. 자, 여기도 돌파를 했죠. 이런 돌파하는 자리가 좋습니다. 네. 뭐 여기도 돌파를 하고요. 이 돌파가 세 군데나 있으면 일봉, 주봉, 월봉이 모두 돌파하면은 또 확률이 좀 더 좋다고 봐야죠.
예. 그리고 자, 기관과 외인의 수급이 좋습니다. 네. 그리고 컨센서스가 18,000원의 목표 주가 이고요. 매출액이 해마다 증가하고 있고 영업이익도 해마다 증가하는 아주 우수한 기업입니다. 자, 이번에는 사조대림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사조대림 정배열의 일봉 차트 보면 정배열의 우상향이죠. 이평선이 우상향, 캔들도 우상향, 그리고 돌파를 했죠. 예. 자, 주봉에도 보면 정배열의 이평선 우상향, 캔들도 우상향이죠. 돌파를 했죠. 예, 월봉까지 돌파하면 하니까 아주 좋죠. 예. 자, 사조대림은 기관의 수급이 좋고요. 자, 52주 신고가를 2월 20일 날 경신을 했습니다. 그리고 전일 기관의 대량 순매수가 있었고요. 자, 매출이 해마다 증가하고 영업이익도 증가하고 있습니다. 이번에는 영원무역홀딩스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차트를 보겠습니다. 일봉 차트입니다. 돌파를 했죠. 이 조정받고 여기서 돌파를 했죠. 예. 자, 여기도 이 음봉 두 개 다음에 양봉이 나왔어요. 짱대 양봉이 나왔죠. 예. 이평선 우상향, 캔들도 우상향. 자, 여기도 정배열의 우상향으로 보면 되겠죠. 월봉 차트에도. 예. 모두가 지금 조건들이 좀 좋은 편입니다. 자, 외국인과 기관이 꾸준히 매수를 하고 있고요. 예. 컨센서스는 10만 6천원 목표 주가, 그리고 두 개 증권사가 매수 의견 4.0을 냈고요. 매출액이 해마다 증가하고 영업이익이 해마다 증가하는 우수한 기업입니다. 자, 이번에 SDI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도 이제 정배열이 시작되면서 이게 돌파를 했죠. 여기 돌파입니다. 여기는 아니고요. 여기를 돌파를 했습니다. 네. 자, 여기도 지금 네, 빠졌다가 다시 상승세로 전환을 했죠. 예, 이평선들이 다 추세 상향이고 캔들도 이제 상향으로 돌아섰죠. 네. 자, 여기도 빠졌다가 월봉인데 빠졌다가 이평선 상향, 빠졌다가 짱대 양봉으로 예, 또 상승세로 돌아섰고요.
자, 수급을 보겠습니다. 외국인의 수급도 좋고요. 기관의 수급도 아주 좋습니다. 자, 그 다음에 컨센서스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목표주가 47,500원, 두 개 증권사 의견을 냈고요. 매수 의견 4.0을 의견 제시했습니다. 매출액이 해마다 증가하고 영업이익도 해마다 증가하는 아주 우수한 기업입니다. 직접 한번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네이버 증권 이런 데 들어가면 알 수가 있습니다. 이번에는 SK스퀘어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SK스퀘어. 예. 여기도 지금 여기 보시면은 여기서부터 이평선들이 수렴을 했다가 다 모였다가 다시 또 발산을 하였죠. 이렇게 발산했는데 아주 간격이 좋죠. 이런 간격 좋은, 간격이 이렇게 간격이 비율이 딱 맞게 좋으면 아주 좋은 겁니다. 자, 그래서 여기서 상승을 하고 조정을 좀 받고 난 다음에 다시 상승을 했죠. 그리고 짧게 박스권을 그리고 다시 또 돌파를 했죠. 네. 자, 여기도 이평선 우상향에 캔들도 우상향 아주 좋죠. 이것들이 다 이런 모양들이 아주 좋은 겁니다. 네. 자, 그리고 수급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외국인의 대량 매수가 엄청나게 많습니다. 그리고 기관의 대량 매수도 아주 대단하고요. 네. 자, 컨센서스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목표 주가 72,000원, 4개 증권사가 매수 의견 4.0을 제시했고요. 매출액이 해마다 증가하고 영업이익도 해마다 증가하는 아주 우수한 기업입니다. 자, 여기까지 좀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재매수 종목 SK하이닉스, PSK홀딩스, 가온칩스는 스스로 한번 파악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좋은 종목들 엄선해서 포착해드리고 매일 수익을 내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매일 수익을 인증도 하고 있죠. 예, 네. 이렇게 수익을 낸다는 게 쉽지는 않습니다. 예, 그래도 인내와 함께하고 기다림으로 성공을 계속해 나가고 있습니다. 여러분도 인내하고 기다릴 수 있는 그런 능력을 배양을 해야 됩니다. 그리고 철학을 항상 겸비할 줄 알아야 됩니다. 예, 예, 스킬도 자꾸 익혀야 되고요. 자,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고요. 저와 함께 매일 수익을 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